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지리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그 스텝 기후, 그러니까 스텝 기후까지 해서 건조 기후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끝내보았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지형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지형, 지형들을 배우기 전에 지형 형성작용은 무엇이 있는지, 내적작용, 외적작용이 있었죠. 그리고 외적작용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형성되는지까지 배웠습니다. 그렇게 한번 쭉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지 앞으로 이렇게 건조지형, 뭐 하천지형, 뭐 카르스트지형, 해안지형 배울 때 이해가 빨리빨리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좀 시간을 투자를, 시간을 좀 투자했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지형 형성작용을 배웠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건조지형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했죠. 근데 그 전에 쌤이 뭐 말로는 했지만 프린트로는 체크를 못 해가지고 이십사 쪽에 위에 보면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삼 번. 건조기후 지역은 강수량이 적어 건조해, 그래서 기온의 일교차가 커서 물리적 풍화작용이 활발하다까지 했어요. 그리고 화살표, 건조기후 지역의 지형은 주로 간헐적으로 내리는 비에 의한 하천과 바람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간헐적이 뭐야? 정말 가끔씩 내리는. 얘들아, 사막기후야. 비가 거의 안 와요. 근데 비가 한번 오면은 소나기처럼 갑자기 팍 내려. 엄청나게 많이 내려. 어, 그래서 거의 그냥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게 강수량이 단데 그때 엄청 많이 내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간헐적으로 내리는 비에 의한 하천과 바람에 의해서 형성됐는데, 우리는 먼저 이 비에 의한 하천에 의한 지형은 무엇이 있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얘들아, 선상지, pediment, playa, 와디가 있어요. 근데 일단 먼저 한번 쌤이 살펴볼게. 자, 이게 선상지야, 얘들아. 오케이? 그리고 이게 pediment야, 여기 완사면. 오케이? 그리고 이게 playa야, 얘들아. 그리고 이게 와디입니다. 일단 생김새는 이래요. 그러면은 이러한 생김새들의 지형이 어떠한 이유, 어떠한 과정에 의해서 이러한 지형들이 생겼는지 선생님과 함께 지금부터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해볼게요. 자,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선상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 전에 하천의 분급작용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돼요, 얘들아. 어, 분급작용을 이해하면은 이 건조지형 앞으로 배울 것들이 또 편해져요. 자, 분급작용을 볼게. 자, 분급작용. 자, 분급이 뭐냐? 급을 나눈다. 나눌 분의 급을 나눈다. 급을 나눈다. 급을 나누는 작용이에요. 근데 누가 한다? 하천이 한다. 이 하천, 물이 급을 나누는 작용을 하는데 어떠한 급을 나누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얘들아, 어, 그 풍화작용을 받고 그 부셔진 것들이 떨어져 나간다 했잖아. 그 떨어져 나가는 것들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아니면은 약간 좀 큼지막한 자갈.
이게 일 번이 자갈이에요. 자갈. 자갈. 그 두 번째 뭐야 이거 많이 봤지? 뭐야 이거? 우리 한섬 해변에서 볼 수 있는 한섬 뭐 감추 거기서 볼 수 있는 이것들을 모래라고 해요. 모래. 어. 우리 모래는 알갱이가 보이죠? 우리 그 모래들, 이 모래. 그리고 세 번째 크게 점토로 나뉩니다. 점토. 이거 점토예요. 점토는 입자 알갱이가 엄청나게 작아가지고 점토는 거의 물을 머금고 있어요. 어, 입자가 작으니까 뭐야 이렇게 지네들끼리 안 놀아. 항상 이렇게 묻혀, 뭉쳐져 있어. 그래서 거의 이렇게 진흙으로 나아가요. 이 점토가 진흙인 이유가 입자가 작아가지고 서로 그냥 계속 응집돼 있어서 그래. 수분기를 가지면서 수분기를 안 때문에 지네들끼리 응집돼 있어서. 어, 그냥 편하게 들어 이건. 아무튼 자, 자갈, 모래, 자, 점토 등이 있어요. 이게 바로 풍화산물이에요. 풍화산물들. 풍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들. 자, 풍화산물은 자갈, 모래, 점토 등으로 이루어지는데 일에서 이로 갈수록 그 입자가 어떻겠니? 입자가 작아요. 자갈이 제일 크죠? 그 다음 모래, 그 다음 점토. 이해가 됩니까? 근데 이 하천이라는 놈은, 하천이라는 놈은 자갈만 쌓아. 자, A, B, C 구간이 이렇게 있다? 근데 하천이라는 놈은 A라는 구간에는 자갈만 쌓아. B라는 구간에는 모래만 쌓아. C라는 구간에는 점토만 쌓아. 이런 식의 분급작용을 해요. 자, 이게 뭐야? 분급이지. 자, 입자의 급을 나눠서 쌓는 거. 이게 바로 분급작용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얘들아? 분급작용 이해가 돼? 이게 분급작용이야. 근데 분급작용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냐? 그걸 한번 살펴봐야 돼요. 자, 분급작용 볼게요. 자, 우리 뭐가 있다 했어? 자갈, 풍화산물들, 자갈, 모래, 점토 이렇게 있다고 했죠. 오케이? 자, 오케이. 근데 자, 이렇게 하나의 지대가 있다고 쳐봐요. 이해가 됩니까? 네, 하나의 이렇게 쳐봐. 근데 여기서 이제 뭐 하천이 이렇게 있어. 하천이 이렇게 흐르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하천이 흐르고 여기는 이제 그냥 하나의 면이야. 어, 경사 안 줘도 되겠다. 어, 대충 이렇게 면이 있어. 이렇게 면이 있습니다. 오케이? 하천이 이렇게 흐르는 거고. 이렇게 하천이 흘러. 근데 비가 막 와. 이해가 돼? 비가 막 옵니다. 비가 막 와가지고 막 이렇게 그 뭐야 비가 막 와가지고 하천의 수위가 점점 올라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 이거를 넘치겠지. 그래서 물이 이렇게 흐르겠지. 여기로 이렇게.
물이 이렇게 흐르겠죠. 자, 홍수가 난 거야. 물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나서 넘쳐. 범람했다 했지? 넘쳐가지고 점점 물이 여기로 그 지면을 타고 가겠지. 어, 넘쳐가지고 걸로 갈 거 아니야? 근데 애들아, 역시 또 나눌게. A 구간, B 구간, 자, C 구간으로 한번 나눠볼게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서 A, B, C로 갈수록 얘들아 생각해보자. 유속은 어떨까? 유속이 뭐야? 하천의 속도. 유속은 A에서 C로 갈수록 빠를까 느릴까? 대답했어? 유속은 얘들아 A에서 B로 갈수록 느려집니다. A에서 B로 갈수록. 왜? 왜? 마찰력 때문에. 이해가 돼요? 마찰력 때문에. 왜? 이거 땅이잖아, 땅. 이거 땅이잖아, 얘들아, 땅. 그치? 근데 범람을 해. 그러면 범람을 하고 세차게 넘치겠지. 넘칠 때 A 부분이 가장 당연히 빠르겠지. 근데 점점 흐르다가 이 마찰력에 의해서, 이 땅의 마찰력에 의해서 점점 느려져요. 그래서 이 마찰력에 의해서 유속이 A에서 B로, C로 갈수록 느려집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생각을 해보자. 자, 자갈, 모래, 이러한 입자가 큰 것들은 유속이 빠를 때 움직일 수가 있을까? 느릴 때 움직일 수가 있을까? 생각을 해봐. 자갈 모래가 있어. 우리가 물을, 호수를 뿌린다 해봐. 그 호수의 양을, 호수를 세게 해야지 그게 움직이겠어? 약하게 해야지 그게 움직이겠어? 세게 해야지. 그러면은 유속이 빠를 때 A, B 구간, 유속이 빠를 때는 주로 이 세 가지 중에서 뭐가 쌓이겠니? 뭐가 움직여서 쌓이겠어? 주로 자갈 모래 등이 쌓이겠지. 왜? 유속이 빠를 때는 자갈, 유속이 빠를 때 자갈이 움직이거나 어쨌든 퇴적되거나 할 거 아니야. 그치? 유속이 빨라야지 이것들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딘가 운반될 수가 있어. 운반돼서 쌓일 수가 있어. 그래서 자갈 모래 등이 입자가 큰 것들이 쌓여요. 알겠습니까? 근데 마찰력에 의해서 유속이 점점 느려진대, C로 갈수록. 그치? 그러면 이 구간은 주로 뭐가 쌓이겠니? 모래, 점토 등이 쌓이겠지. 어, 여기서 하면은 모래는 좀, 어, 모래도, 비, 모래도 그 입자 크기가 다르거든? 약간 좀 모래, 뭐야. 입자가 작은 모래랑 점토. 여기 입자가 약간 큰 게 쌓이겠지. 왜 여기는 왜? 이, 여기는 유속이 느리다며. 유속이 느린데 자갈과 모래가 여기까지 올 수가 있겠어? 그 전에 유속이 더 느려지기 전에 여기 쌓이겠지. 자갈 모래 등이. 이렇게. 자갈 모래 등이 쌓이겠지. 이렇게. 이해가 됩니까? 근데 점토는 굉장히 입자가 작아갖고 가볍잖아. 그래서 조금 유속이 느린 데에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이다가 여기 이렇게 쌓이는 겁니다. 점토. 입자가 작은 거. 어 근데 A, B, C 구간을 보니까 A에서 C로 갈수록 입자가 작아지네. 급을 나눠놨네. 이것들이 뭐라고? 분급작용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이 과정? 이해가 돼요, 얘들아? 이 분급작용 이해가 돼? 오케이. 자, 그렇다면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분급작용을 이해하고 이제 하천에 의한 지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보자. 먼저 선상지를 볼게. 얘들아, 선상지는 뭐냐? 일단 읽어볼게. 계곡 입구의 경사 급변점에서 하천 운반 물질이 부채 모양으로 퇴적된 지형. 어때? 일단 부채 모양 맞아? 부채 모양 맞지? 부채. 자, 부채 모양으로 퇴적된 지형입니다. 하천에 의해서 퇴적된 지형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부채 모양의 선상지는 어떻게 나타나는지 한번 볼게요. 이것도 역시 그림을 통해서 봐야 됩니다. 잠깐 다시 넘어갈게. 자, 얘들아, 어, 건조한 데는 이건 그냥 알아도 저기 뭐야? 평평한 평지에 산이 감싸고 있네? 이런 분지라고 하지, 분지. 근데 건조한 데 있어서 건조 분지예요. 자, 건조한 지형의 지형들은 이렇게 건조 분지 안에서 많이 발생하거든? 어, 그냥 알아도 이건 편하게 들어. 건조 분지 안에서 발생을 많이 해요. 그래서 건지, 건조 분지로부터 시작돼요. 모든 거의 건조한 지형은. 오케이? 여기 이제 막 사막이 있고 그런 거거든. 자, 어떻게 되나 볼게요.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볼게요. 그럼 이렇게 산이 있겠지. 이해가 됩니까? 이렇게 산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평지고, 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이 산이 B, 그리고 여기 평지가 A, B 보는 거예요. 다시 이게 여기야, 이게. 오케이? 자, 근데 여기 막 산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산. 이해가 됩니까? 근데 자, 비가 엄청나게 온다고 했지. 가끔 비가 엄청나게 와. 오케이? 그럼 비가 엄청나게 오면은 이 산 사이의 계곡에는 뭐가 생기겠니? 그 잠깐의 하천이 생깁니다. 하천. 오케이? 자, 하천이 형성되는데, 자, 우리 방금 얘기했다. 건조한 지형은 물리적 풍화작용이 활발하다고 했지. 왜? 일교차가 크니까. 그래서 이 비가 내리기 전에 이 산에, 이 산들도 암석이잖아. 이 산들은 어떻게 되겠겠니? 잘게 잘게 부서져 있어요. 비가 오기 전에. 이게 잘게 잘게. 이게 됩니까? 근데 비가 내리네? 그럼 비에, 비가 내리면서 이 산에 있는, 어쨌든 이 산을 타고 하천으로 내려갈 거 아니야. 그때 이 풍화산물들을 다 가지고 와요. 여기 하천에.
이해가 됩니까? 자, 소나기가 내려, 막 비가 내려. 비가 내리면은 산을 타고 하천이 형성되겠지. 계곡으로. 그치? 응? 산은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 산사면에, 산사면을 타고 여기 하천으로 모여갖고 하천이 흐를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여기 있는 풍화산물들을 다 가지고 내려와요. 그래서 이 하천에 퇴적물들이 되게 많아. 자갈 점, 자갈 모래 점토 이런 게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여기까지 이해가 돼요? 자, 그러면은 자, 세차게 계곡을 타고 내려와. 그쵸? 내려, 내려와. 근데 이렇게 계곡을 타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평평한 분지 바닥을 만났지. 자, 계곡. 경사급한 계곡을 내려오고 있어. 근데 평지를 만났네? 그때 만들어지는 게 평지를 만났으니까 어떻게 됐어? 유속이 어떻게 됐어? 갑자기 급 감하겠지. 자, 세차게 내려와. 근데 평지를 만났어. 세차게 내려다가 평지를 만났어. 유속이 급감해. 그러면서 퍼지면서 딱 퇴적물을 쌓는 겁니다. 근데 퇴적물을 어떻게 쌓냐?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쌓는다고. 오케이? 부채꼴 모양으로 여기 풍화산물들을 가져와서 여기다 이렇게 쌓아요. 이해가 됩니까? 자, 이렇게 쌓여서 만들어진 게 뭐라고? 선상지입니다. 오케이? 자, 근데 얘들아 하천이 쌓는다 했지. 자, 그 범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하천이 갑자기 경사급변점을 만나서 경사급변점을 만나서 쌓을 거 아니야. 근데 하천은 계속해서 흐르겠지. 어, 선상지를 쌓고 쌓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천은 흐릅니다. 그 비가 올 때는. 이해가 됩니까? 쌓으면서 흘러요. 근데 그러면은 A, B, C 다시 A, B, C 이거 무시해. A, B, C가 있지. 그럼 A 구간의 선상지가 형성된 거죠. 이해가 됩니까? 자, A 구간에 형성, 형성됐는데 여기 입자들은 어떻게 되겠니? 입자, 대부분 입자가 커요. 왜? 하천이 방금 쌓이기 시작한 곳이니까. 하천이 A에서 B로 점점 흐를 거니까. 당연히 A에서 B로 흐를수록 어때? 마찰력이 강해지니까 유속이 느려지겠죠. 그러면 A 부분이 유속이 제일 빠른 데잖아. 이 분지 바닥을 보면은. 그럼 A 부분에 입자가 큰 자갈 모래 등을 주로 쌓습니다. 그래서 선상지는 자갈 모래 등이 거의 다 쌓여 있어요. 자, 이 선상지를 다시 그림을 통해서 보면은, 아, 이거 계속 지웠다. 이거 짜증나네. 실제 수업하면 여기다 막 그리고 그럴 텐데. 아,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자, 볼게. 자, 그래서 나타난 게 이러한 선상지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산들이 이렇게 있죠. 산들이. 근데 여기 풍화산물들이 많았는데 비가 내려. 그 풍화산물을 가지고 하, 그 하천이, 하천이 여기 있는 풍화산물을 가지고 와. 근데 갑자기 여기 곡구를 만났네. 평지를 만났네. 그대로 싹 쌓아. 그래서 이렇게 부채꼴 모양의 선상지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다시 프린트. 계곡 입구. 이게 계곡이잖아. 계곡의 입구에 뭐니 이게? 경사급변점입니다. 경사급변점에서 형성되는 거야.
음. 자, 이게 이렇게 평평하게 보이지만 여기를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어. 계곡이 이렇게 있고 평지입니다. 이게 경사급변점. 이 경사급변점이 갑자기 싸 경사급변점을 만나서 팍 쌓아. 그래서 이렇게 쌓이는 겁니다. 부채꼴 모양으로. 오케이? 자, 근데 얘들아, 자, 또 사진을 보여줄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쌓았어. 이렇게 해서 쌓았어. 이렇게 또 계곡이 쌓았어. 또 계곡이 이렇게 하고 쌓았네. 자, 일련의 선상지들이 이렇게 일자로 모여있어. 이걸 뭐라고 하냐? 바로 바다라고 합니다. 자, 건조지역에 선상지가 만들어져서 경사급변점. 근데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게 뭐냐고? 선상지가 연결되어서 바다가 형성된 겁니다. 두 번째. 이해가 됩니까? 선상지 이해가 돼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자, 다음. 자, 다음 pediment에, pediment에 대해서 볼게요. 자, 다음 pediment. 자, 얘들아, 다시 한번 그 건조분지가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게 산이고, 그리고 경사급변점이야. 이해가 됩니까? 자, 근데 비가 내려가지고 여기 이제 팍 쌓았어. 이게 선상지가 쌓였네. 이게 선상지예요. 이해가 됩니까? 근데 얘들아, 선상지를 쌓고 계속 하천이 이렇게 흐른다 했죠. 이렇게 건, 그 분지를 바닥을 통해 바닥까지 이렇게 흐른다고 했죠. 근데 그때 흐를 때 이렇게 흐르잖아. 흐르는데, 자, 얘들아, 분, 이거를 여기서 볼게. 그러면 여기 선상지가 이렇게 있고 분지 바닥 바닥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쌓고 하천이 흐를 거 아니야? 근데 이때부터 어떻게 하천이 흐르는 줄 알아? 하천은 이게 물길을 통해서 흐르잖아. 근데 여긴 이렇게 흘러. 일자로. 그러니까 이렇게 면이 있잖아. 면을 이렇게 면을 얇은 수막의 형태로, 그러니까 막이 얇게 수막이 흐르는 형태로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일자로 하천을 이렇게 흐르지 않고 이렇게 흐른다고. 이렇게 그냥 평평하게 이 면을 평평하게. 왜? 식생이 없으니까. 식생이 없으니까 굳이 막 어디 모이고 그러지 않아. 그냥 이 면을 이렇게 평평하게 흘러요. 이걸 바로 포상홍수라고 해요. 읽어볼게. Pediment. 이러한, 자, 여기 이게 경사급 이렇게, 이렇게 있어. 경사급변점에서 여기 선상지 쌓였어. 선상지. 근데 계속해서 흐른다 했지. 계속해서 이렇게 쭉 흘러. 선상지를 벗어나서 이렇게 흐릅니다. 자, 이렇게 평평하게 침식면, 평평하게 면을 흐르는 거, 이게 바로 포상홍수 침식. 포상홍수예요. 포상홍수. 포상홍수. 포, 포 알지? 지포. 포상. 이렇게 펴, 평평하게 펴진 형태로 흐른다. 그래서 포상홍수라고 됩니다. 나옵니다. 이게 포상홍수라고 불려요. 갖고 이게 뭐야?
포상 홍수가 나타나요. 어? 이렇게 평평하게 흐르는 거. 평평하게. 그래서 이러한 포상 홍수 침식에 의해 형성되는 완경사의 침식면을 말해요. 침식면. 자, 포상홍수에 의해서 이 밑에 깎아 계속. 깎아 깎아. 이해가 됩니까? 포상홍수가 지속적으로 계속 흐르면서 그 밑에 있는 면을 깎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가 어떻게 되냐. 계속 깎아서 되게 평평한 완만한 포상홍수에 의해서 완만한 침식면이 형성돼요. 침식면. 자, 이 완만한 침식면이 바로 pediment예요. Pediment. 자, 이거 알겠습니까? Pediment 이해돼요? 자, pediment는 또 다시 그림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바로 pediment예요, 여러분. 자, 여기 막 산이 이렇게 있죠. 막 산이 이렇게 있어. 그치? 그리고 산 그 중턱에 이렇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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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잠깐만. 어, 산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선상지가 이렇게 형성된 게 보일 수가 있어요. 선상지. 그리고 선상지 선상지에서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포상 이렇게 선상지를 만들고 이렇게 흐르는 거예요. 이 부- 이쪽 부분에 이렇게 완만하게. 그래서 여기가 여기서 본 거지만 이거를 여기서 이렇게 보면 어떻게 돼 있냐? 선상지가 이렇게 있고 되게 완만하게 돼 있고 여기 B 부분이거든. B 부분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이 선생님 빗금친 부분 되게 완경사의 면이거든. 근데 그 포상홍수가 침식해서 만들어진 거거든. 이게 바로 pediment예요. 오케이, pediment 이해됩니까? 또 하나의 사진을 볼게요. 이거를 좀 이쪽에서 본 거. 어, 이거. 이게 다 pediment입니다. 뭐야, 선상지 쌓이고 pediment. 선상지 쌓이고 pediment. 이해가 됩니까? 자, 이게 뭐냐고? 포상홍수에 의해서 침식된 침식면 pediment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자, 다음. 자, 다음. 플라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